부산. 동래구는 부산 전통문화의 보물창고 같은 곳입니다. 부산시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동래 학춤은 예술적이며 역동적인 춤으로 유명합니다. 동래 학춤에 사용되는 국악기도 연주해보고 십구 세기 조선시대 양반 복장을 입고 동래 학춤의 동작을 체험해봅니다. 조선시대 임금님께 진상했다는 부산의 전통음식 동래 파전. 대파와 해산물이 많이 들어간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시대 부산의 옛 관청이었던 동래부 동헌. 송사와 곤장 시연을 통해 그 시절 삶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동헌 앞들에서 펼쳐지는 전통무용 공연도 놓치지 마세요. 허심청에서 온천을 즐기고 족욕으로 기분 좋게 부산 동래구 여행을 마무리합니다.